네, 오늘은 2단원 체육활동 3 운동 약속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 한국어 교재는 40쪽부터 41쪽까지, 익힘책은 36쪽부터 37쪽까지입니다. 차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시에 보니까 운동 약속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사진을 한번 봐볼까요? 사진을 봤더니 핸드폰, 문자가 와 있네요. 민수야, 오늘 뭐 해? 뭔가 친구랑 문자를 주고받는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무엇을 하는지 물어보고 어떤 대화를 또 이어나갈 것 같죠. 자, 쪽지가 왔는데 쪽지에 재림아, 내일 야구하러 갈래? 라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재림이는 나는 야구하기 싫은데 축구하고 싶은데 이런 마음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경우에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오늘은 친구와 문자 메시지 또는 쪽지로 운동 약속을 정할 수 있다. 여러분들은 이번 시간을 통해서 문자 메시지 그리고 쪽지로 약속을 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과 친구가 하고 싶은 게 다를 때 어떻게 말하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마와 친구들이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읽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선생님이 읽어보겠습니다. 따라 읽어보세요. 다들 저녁 먹었어? 난 지금 먹는 중. 아직. 엠마는? 먹었지. 참, 토요일 체육관에서 탁구?
탁구 대신에 수영. 난 탁구가 좋아. 그럼 이번에는 탁구, 그 대신에 다음 주는 수영하자. 엄지척. 좋아. 그럼 토요일에 만나. 자, 여러분들도 이 문자 메시지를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했습니다. 문자 메시지 읽어보았나요? 자, 내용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엠마와 친구들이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누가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나요? 네, 엠마와 다니엘 그리고 빈센트가 서로 문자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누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한번 봐볼까요? 네, 엠마는 탁구를 치고 싶어 하네요. 그런데 우리 다니엘은 수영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랬더니 빈센트는 탁구가 좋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여기 보면 참 토요일에 체육관에서 탁구라고 얘기를 했죠. 우리가 실제로 이 대화를 했을 때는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죠. 토요일 체육관에서 탁구를 치는 것은 어때? 그런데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카톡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고 있는 상황이라 실제 대화보다 간결하게 지금 작성이 되어 있죠. 그런 부분 또 있나요? 네, 여기 있죠. 탁구 대신에 수영. 체육관에서 탁구를 치는 대신에 수영하는 건 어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상황이 문자 메시지를 쓰고 있다 보니까 간단하게 썼습니다.
자, 여기 문자 메시지에서 보면 이 부분 한번 봐볼까요? 탁구 대신에 수영. 탁구 대신에 수영. 자, 여기서 대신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대신에라는 표현은 자, 어떤 행동이나 행위, 탁구죠. 탁구를 다른 것으로 대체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기서 탁구를 다른 것으로 대체했으니까 수영이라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다른 것으로 대체, 바꿀 때 대신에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 무엇을 하기로 결정을 했는지 한번 봐볼까요? 자, 친구들끼리 서로 문자 메시지를 주고 받다가 자, 탁구를 치자는 친구도 있었고요. 수영을 했으면 좋겠다는 친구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탁구를 치고 그 대신에 다음 주는 수영을 하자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떤 운동을 하게 됩니까? 네, 탁구를 치게 됩니다. 몇 요일에 하죠? 네, 맞습니다. 토요일에 탁구를 치기로 했습니다. 친구와 함께 하는 운동입니다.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봤더니 실외가 있고요. 실내가 있죠. 네, 실외는 밖에서 하는 것을 얘기하고요. 실내는 건물 안에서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어디에서 무슨 운동을 해요? 가리키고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동장, 배드민턴을 치다라고 되어 있죠. 자, 운동장에서 배드민턴을 쳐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공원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있네요. 공원에서 자전거를 타요 또는 타다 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신나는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네요. 줄넘기도 하고 있고요. 체육관에서 음악 줄넘기를 하다 또는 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스포츠 센터에서 두 친구가 탁구를 치고 있습니다. 스포츠 센터에서 탁구를 쳐요. 탁구를 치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보기와 같이 쪽지를 한번 써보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센트와 장이가 서로 쪽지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빈센트는 이게 뭐죠? 네, 배드민턴을 치고 싶어 하고 있고 장위는 줄넘기를 하고 싶어 하고 있습니다. 자, 빈센트가 물어본 것 같습니다. 학교 끝나고 운동장에서 배드민턴 칠래? 라고 물어봤더니 장이는 줄넘기를 하고 싶어 하죠. 배드민턴 대신에 음악 줄넘기는 어때? 좋아, 그럼 체육관에서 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빈센트와 장이는 어떤 운동을 하게 됩니까? 네, 맞습니다. 체육관에서 음악 줄넘기를 하게 됩니다. 대신에 라는 표현을 써서 다른 행위를 또는 행동을 하게끔 바꾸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보기 내용과 같이 한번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교 끝나고 체육관에서 뭐죠? 예, 배드민턴이죠. 배드민턴 칠래? 그랬더니 배드민턴 대신에 탁구입니다. 탁구는 어때? 좋아. 그럼 체육관에서 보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온 친구들은 어디에서 어떤 운동을 하게 되나요? 네, 체육관에서 탁구를 치게 됩니다. 자, 두 친구가 있습니다. 줄넘기를 하려고 하고요. 자전거를 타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끝나고 체육관에서 줄넘기는 어때? 줄넘기 대신에 자전거는 어때? 좋아. 그럼 밖에서 보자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친구는 밖에서 자전거를 타게 되겠죠. 이렇게 쪽지를 통해서 서로 약속을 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친구와 쪽지로 주말 운동 약속을 해 봅시다. 네, 지금 쪽지를 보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혹시 친구와 함께 친구한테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을 통해서 주말에 운동 약속을 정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운동과 그리고 언제 그리고 어디에서 할 것인지를 정해서 문자를 주고 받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2단원 체육활동 3차시 운동 약속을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친구와 문자 메시지 또는 쪽지로 운동 약속을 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4차시 가족과 함께 간 등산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